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십이월 둘째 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후 여섯 시 분당채플 본당에서 성탄축제 쿠키들의 크리스마스 모험이 진행됩니다. 포토존이 분당채플 칠 층 만남의 광장에 설치되며 참석한 어린이들에게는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축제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은퇴 선교사 후원 헌금에 대한 안내를 드립니다. 주보에 삽지된 성탄 헌금 봉투를 통해 은퇴 선교사 후원을 위한 헌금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성함, 식별기호, 연락처 등을 작성 후 성탄 헌금 봉투 하단 체크란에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온라인 헌금을 하시는 분들은 선교 헌금 계좌로 성함, 식별기호, 은퇴를 기입해 주시면 은퇴 선교사님을 위한 헌금으로 사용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사 회 정기재직회가 십이월 이십일일 주일 오후 네 시 분당 채플 그레이스홀에서 진행됩니다. 교회를 세워가는 중요한 자리에 지구촌 재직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부득이한 사정으로 불참하시는 분들은 출석 위임장을 꼭 작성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동원 원로 목사님의 성역 오십오 주년과 팔순을 기념해 신구약 설교집이 출판되었습니다. 지난 십이월 십일일 목요일 드려진 팔순과 성역 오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신구약 출판 기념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은 감사와 영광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전국 신학대학교와 미자립교회, 선교지에 이르기까지 신구약 설교집 천 권을 기증하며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앞으로도 원로 목사님의 귀한 사역을 통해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구촌 단신입니다. 하나님 사랑과 복음을 경험하게 하는 헤븐 패밀리 멘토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지구촌교회 이천이십육 년 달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가정당 한 개씩 수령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